어, 이게 초경은 빠르고 완경은 늦은 분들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
이런 경우에 여성 호르몬에 노출되는 기간이 굉장히 길어지게 됩니다.
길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 여성 호르몬의 영향을 받는 유방이나 자궁 내막 같은 이런 장기들에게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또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요.
음.
한 연구기관에서 여성 호르몬의 노출 기간이 사십 년 이상 된 그룹과 삼십 년 이하로 여성 호르몬에 노출된 여성, 이렇게 두 가지 그룹으로 나눠 조사를 했다고 해요.
네네. 네.
그 결과 사십 년 이상 여성 호르몬에 노출된 여성에게서 유방암 발생률이 두 배 이상, 자궁 내막암의 경우에 삼 점 육 배 더 위험성이 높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음. 와, 높다. 음. 어, 그러네.
따라서 완경이 늦는 게 꼭 좋은 것만은 아닌 거죠.
그러네요.
제가 변명을 한번 해보면,
아니요, 다음 세 번째 넘어가겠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
네, 세 번째 뜯겠습니다.
네.
아,
출산 경험이 있는 여성은 완경이 늦게 온다.
아, 저거 헷갈린다.
네. 야, 이거는 좀 저도. 하나, 둘, 셋.
아. 아니, 이거 아닐 것 같은데? 출산 경험 있는 여성 완경 늦게 온다.
아니, 빨리 뭘 고민을 하세요?
우리는 이대원 선생님이 궁금해.
잠깐만요.
<laughs>
완경이 늦게 온다.
아, 오, 늦게 오면은 O고 아니면 X인 거죠. X. 어. 아, 또 불길한데? 이대원 선생님이랑 같은 건데?
아니, 이승원 선생님 갑자기 X 들고 있다가 이대원 선생님이 X 들니까 바로 바꾸셨다? <laughs>
O 아니면 X인 거죠. X. 어. 어, 나도 바꿨는데?
그래요?
어?
X를 선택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유는 뭐예요? 네.
완경이 빨리 오면 앞으로 그 출산을 해야 하는데 그 기회가 없어지니까 저는
아, 안 나온 분들이 완경이 좀 더 늦게 왔으면 좋겠다.
늦게 왔으면 좋겠다. 제 마음이죠.
아.
선생님, 정답 좀 알려주세요.
정답은요? 물어보나만 하죠?
네, 정답은 오입니다.
이거죠?
어떡해.
아, 야, 오늘도 예, 이대원 선생님이 기록을 또 세우셨네요.
아,
여보, 미안해. 앞으로 잘할게.
<laughs> 예, 예.
출산은 완경 시기에 영향을 미칩니다.
네.
실제로 질병관리본부 국립보건연구원 팀이 일만 이천여 명의 완경 여성을 조사한 결과 출산 경험이 없는 여성은 출산 경험이 있는 여성보다 완경 나이가 일 점 오구 세 빨랐다고 합니다.
출산 경험이 많을수록 완경도 늦어지나요?
근데 그런 건 아닙니다. 자녀의 수와는 관련이 없고요. 뭐 자녀의 수가 많을수록 완경이 늦어졌다 이런 설도 있고, 한 두세 명까지는 늦어졌다가 더 많으면 다시 완경이 빨라진다 이런 설도 있고,
아, 네네. 빨라졌다.
아.
이건 약간 논란이 있습니다.
나, 네.
그래서 출산을 했다 안 했다가 완경의 시기에 영향을 미친다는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네.